안녕하세요. 11월 22일 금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방송을 들으시고 말들아 첫날부터 응원해주신 저희 어머니 강명옥 사모님 항암 주사 맞으러 가시는 날입니다. 언젠가부터 수척해 주셔서 마음이 많이 좋지 않은데요. 오늘 병원 잘 다녀오시길 바라고, 아울러서 오늘은 저희 동생 정찬용 목사 생일이자 저희 누나의 첫째 조카인 최시온 군의 생일이기도 합니다. 가정마다 특별한 축하할 일, 그리고 위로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텐데요. 오늘 혹은 11월이 다 지나기 전에라도 감사하고 축하하고 또 미안한 여러 가지 마음들을 충분히 표현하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욥기 6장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한다는 게 오히려 그 상처를 더 후벼 파는 경우가 있죠. 고통의 깊이를 헤아리지 못한 상태에서 섣부른 충고를 하고자 할 때 그런 일이 발생하곤 합니다. 아픈데 아프다고 말하지도 못하게 하고 신음소리도 신학적으로 내뱉어야 한다고 강요하는 그런 분들, 특별히 저와 같은 목회자들인데요. 이런 것은 사람을 살리는 일이 아니라 죽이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바스가 고통을 토로하는 욥을 향해 내뱉었던 4장, 5장에 대한 답변입니다. 본문 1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2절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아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여기에서 나오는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제 본문 5장 2절에서 말했던 엘리바스의 말에 있는 분노와 같은 것입니다. 내가 분노한 것이 아니라 내 괴로움이었다. 그리고 그 괴로움을 저울 위에 놓을 수 있다면 바다보다도 무거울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3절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나의 말이 경솔했구나, 거칠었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예의 없고 미개하게 보일지라도 욥과 같은 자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 몸부림을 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고통당하는 자 앞에서 교양과 품위와 신학을 따진다면 그는 위로나 격려를 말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판단할 것이 아닙니다.
욥은 자신에게 닥친 고난이 자신이 저지른 죄가 가져온 결과가 아니라 전능자 하나님의 공격 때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4절, 전능자의 화살이, 그것도 독을 품은 독화살이 자신에게 박혔고 하나님의 두려움이 자신을 엄습했기 때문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처지임을 밝히면서 5절, 풀이 있으면 들나귀가 울지 않고 또 꼴이 있으면 소가 울지 않듯이 자신에게도 하나님의 자비가 있었으면 이렇게 통곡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플 만하니 아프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원인 제공자가 아니라 피해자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인이 궁금하다면 내게 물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고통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힘든 자신에게 죄인이라는 굴레까지 뒤집어 씌우는 건 참으로 가혹하다라고 말하는 욥입니다. 물론 엘리바스는 나름대로 욥에게 고통에서 구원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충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욥이 바라는 것은 구원이 아닌 죽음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어요. 고통과 절망의 깊이가 얼마나 큰지 가늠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욥은 스스로 죄인으로 간주될지언정 차라리 죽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자신에 대해 결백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욥은 죽어도 위로를 받고 기뻐할 수 있는데 그건 내가 잘못해서 죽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이며 더는 견뎌낼 힘이 없으니 차라리 죽어 편하게 되는 것이 더 낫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욥은 떳떳했고 더 살 이유를 못 찾을 만큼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아무에게나 하는 건 아닙니다. 어려울 때 찾아와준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친구라고 하는 존재가 오히려 욥을 더 고통스럽게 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욥은 차라리 이들이 자신을 떠나길 바랬을 거예요. 하나님만큼이나 친구들이 원망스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을 향해 15절 개울과 같이 변덕스러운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물이 있다가 싶다가도 금방 말라버리는 개울, 시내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눈이 녹아 물이 흐를 때와 더운 여름철에 물이 말라 있을 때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시내인데 자신의 친구들이 닮았다는 것입니다. 위로와 격려가 가득할 때, 즉 말없이 함께 슬퍼해 주었을 때와 독설과 저주로 가득한 지금은 너무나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20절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게 되었다. 즉 기대할 동정도 남아있지 않다. 고통을 함께 나누고 위로해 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친구들이 욥에게는 오히려 개울 같았습니다. 게다가 21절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욥이 당한 고난이 죄로부터 왔으니 욥과 함께 있으면 후환이 있을까 두려워 멀리한다고까지 생각합니다. 사실 욥이 그들에게 바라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재물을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구원해달라고 부탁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건 하나님과 욥 자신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친구들이 나서서 상처를 더 악화시키고 있는 것이죠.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줘서가 아니라 존재감만으로도 위로를 주고 힘을 줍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스스로 존재감을 과시하고 스스로를 인정받고자 지혜자의 역할에 자처하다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25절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친구들의 말이 옳았지만 진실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정답이었지만 해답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과 세상의 원리도 욥에게 있어서는 예외적이고 제한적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지식과 경험 안에서만 형성된 원리, 그 기준으론 욥에게 일어난 일을 해석할 수도 없고 담아낼 수도 없고 의미를 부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27절 너희는 도움은커녕 고아들을 제비 뽑고 친구들을 팔아넘기는 파렴치한 자가 되어버린 것이죠. 지금 필요한 것은 욥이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보다 친구들이 자신의 태도와 생각을 회개하며 욥의 진심을 알아주는 것입니다. 돌아서야 할 사람은 욥이 아닌 욥의 세 친구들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여러분들은 원치 않게 고통 중에 있을 때 잘 알지도 못하면서 율법적인 가치를 들이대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신 적이 있나요? 반면에 여러분들의 연약한 상황 가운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함께하며 그 아픈 마음과 상황을 위로하며 공감해주며 네 잘못이 아니야, 괜찮아, 내가 함께 있을게, 그렇게 말해주는 한 명의 친구가 있으십니까?
저는 이전에 사역하던 교회들마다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혹은 성도들로부터 정죄를 받거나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저들과 함께 있어주는 것이었어요. 기존의 엘리바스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 눈에는 왜 저 사람들을 품어주지? 저마저도 눈의 가시처럼 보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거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한 저들의 신실함과 어떤 사안을 향한 정직함, 그것이 오히려 기득권자들을 매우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서 제가 맞다 틀리다를 이야기하면 교회에 혼란이 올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했던 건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 함께 울어주는 것, 안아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적어도 제가 안아드렸던 많은 사람들은 그 신앙 공동체에서 진정성을 인정받거나 아니면 진실한 공동체의 교회들을 찾아 신앙생활을 하시게 되었어요. 상황이 좋을 때는 모두 친구 같아도 정말 위기 가운데 나의 마음을 토로할 수 있는 변치 않는 바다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곧 말라버리는 시냇가, 개울이 아닌 그 모든 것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푸른 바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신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상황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해야 될 때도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당하는 고통 앞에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닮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욥의 상한 마음, 찢겨지는 그 마음을 공감하는 그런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말에는 섬기시는 교회에서 예배드리시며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